안결이 뭐 하는 거예요?
어, 해고타 가지고 눈 치우는 거예요.
아, 눈 치우는 헬리콥터예요?
네.
멋진데요? 어디 썰매 좀 보여주세요. 헬리콥터 썰매. 아이고.
아.
<laughs>
<laughs>
우와, 멋지다.
어,
어, 그렇게 털기도 해요?
잠깐만요.
네. 또 눈 치우면 눈이 묻을 텐데요. 뭐, 그냥 하세요.
네, 아빠.
에이, 장난꾸러기.
<laughs> 네.
재밌어요?
네.
노래 불러야지 그러면. 흰 눈 사이로 그 노래 시작.
흰눈 사이로 정말로 타고 달리는 기분 상키도 하다 정말로 타고 똥소리 울어야 똥소리 울어 울음에 빨리 따로 종소리 울어 야, 다 불렀어요.
<laughs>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기쁜 노래 부르면서
빨리 달리자.
헤이 왜 안 해?
헤이. 종소리 울어요. 종소리 울어. 우리 쇼를 빨리 달려 종소리 울어요. 종소리 울어요. 종소리 울어. 우리 쇼를 빨리 달려 종소리 울어요.